와, 세상에 23개. 23개는 큰일 안 난 게 다행입니다. 렌즈가 눈에서 돌아갔다라고 표현하시는데 눈 뒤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요. 우리 눈은 이제 결막이라는 구조에 의해서 눈 뒤쪽과 안구 앞쪽이 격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돌아가더라도 눈꺼풀 구석에 이제 처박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실제로 눈 뒤쪽에 신경 쪽으로 넘어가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게 구석에 상당히 깊게 처박힐 경우에는 눈꺼풀을 들어도 잘 보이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, 이게 이제 약간 불편하다가도 이제 적응이 되면은 또 잘 모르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렌즈 착용 후에 우리가 빼드리려고 할 때 눈을 뒤집어야지만 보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가능은 한 일. 일단 렌즈를 올바르게 끼는 방법을 떠나서 렌즈 착용 시간 자체를 하루 최대 8시간 이내로 제한을 하고, 혹시라도 미용 렌즈를 꼭 껴야 되는 상황이라면 4시간 미만을 끼실 것을 추천드리고요. 이제 렌즈 보관은 철저하게 잘 하셔야 되고요. 왜냐하면 렌즈 보관액에서의 어떤 균이 증식하게 되면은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각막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소독 기준을 따라서 세척을 하시고 보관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렌즈가 정해진 기간이 있을 텐데 당연히 그 기한을 넘기지 말아야 될 것이고, 본인이 끼던 렌즈가 눈에 불편함을 유발한다면 아, 뭔가 좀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고 렌즈를 즉시 교체하거나 안과에 가서 확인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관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